병자들을 품은 23세 청년, 짧고 깊은 삶을 하느님께 봉헌한 성 알로이시오 곤자가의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568년 만투아 공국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난 루도비코 곤자가는 어릴 때부터 궁정 예법과 군사 교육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사치와 폭력으로 가득 찬 궁정의 삶은 어린 영혼을 지치게 했고 9살 무렵부터 심한 신장병을 앓기 시작했습니다. 고통 속에서 성인들의 삶을 읽으며 기도했고 가문의 반대에도 18세 상속을 포기하고 예수회에 입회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구부러진 새 조각입니다. 고행과 보속이라는 망치로 곧게 펴지기 위해 수도 생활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1591년 로마에 흑사병이 퍼졌습니다. 거리의 병자들을 직접 안아 병원으로 옮기고 씻기고 먹이며 봉사하던 그는 결국 병에 감염되어 23 가장 짧고 깊은 생을 마쳤습니다. 그는 세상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통해 세상을 품었습니다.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온 세상의 왕이 되는 것보다 낫습니다.
젊음의 한가운데 자신의 모든 가능성과 미래를 봉헌한 삶은 십자가를 아는 순교자의 사랑이었습니다. 1726년 시성된 그는 로마 산타이냐시오 성당과 카스틸리오의 성루이지 곤자가 대성당에 안치되어 학생들과 전염병 환자의 수호성인으로 공경받고 있습니다. 성 알로이시오 곤자가여, 세상의 찬란함보다 하느님의 사랑을 선택하도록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 이 영상을 알로이시오 여러분과 하느님의 뜻을 따르려는 모든 분들과 나누어 주세요. 오늘 하루 마음 깊은 곳에 예수님을 모실 수 있기를 빕니다.